가볼까요?
출발하시면 될 것 같아요.
감독님 쉬셔야 되는데 지금. 아,
내가 뭘 쉬어. 쉬는 건 네가 쉬는 거지. 한 것도 없는데 뭐. 어, 어저께 너 쉬었구나.
그런가요? 네, 제가 어제 좀 쉬었어요. <laughs> 감독님 가끔 근데 걸어서 출근하신다던데 저는 한 번도 본 적이 없는데 이번 시즌에.
이번 시즌 때는 한 번도 없지.
원래 출근 한 번씩 걸어서 하세요?
음, 가끔 걸어다니고 케이티 때도 제도랑도 몇 번 걸어다니고.
맞아요. 선수들 마음 모르시고 이렇게 같이 걸어 다니시고. <laughs> 선수들, 선수들은 불편할 수도 있는데 그거.
어, 뭐 서로 디스하는 사이지 지금.
아, 아니 아니 아니.
음, 음. 울산에는 거의 훈련을 하고 시합을 하러 오기 때문에 명소나 그런 데를 가본 적이 없어요. 작년에 이제 해변 훈련을 하려고 했다가 정자 해변인가? 거기 한 번 갔었는데 코로나 때문에 거기서 훈련을 못 하게 돼서 거기 한 번 가본 거밖에는 기억이 없는 거야. 올해 형민아 기대도 좋아. 해변 훈련.
아, 해변 훈련이요?
음, 음.
저 해변 훈련 좋아하잖아요.
어, 올해 거기 괜찮더라고. 그러니까 모래도, 모래도 좋고 여름에 체력 훈련하기에 딱 좋은 거 같아.
제, 아, 아. 감독님 원래 예전에 선수 시절 때는 체력 운동 이런 거 싫어하셨잖아요.
음, 내가 싫어했다고 선수들까지 안 시키는 건 아니지.
기억, 기억나세요, 감독님?
애기였지. 애기였지. 내가 드래프트를, 어, 어.
아니, 제, 저 드래프트에서 처음 왔을 때.
아니, 기억 잘 안 나.
저도 딱히 막 강렬한 그런 기억보다는 그냥 형들이 무서워가지고 좀 그때는 뭔가 형들한테 범접할 수 없는 그런 아우라가 느껴져서 무서웠죠.
무서웠었다고?
무서웠는데 그냥 <laughs> 행동을 그렇게 했죠, 제가. <laughs> 아니, 감독님 생각하시기에도 멤버가 어렵지 않으셨나요? 영진이 형도 그렇고 명일이 형도 그렇고 성민이 형도 그렇고.
응.
근데 형들이 너무 많았죠. 지금은 이제 어린 선수들이 많은데 여기는 반대로 거기는 형들이 많고 어린 선수들이 없으니까 좀 힘들었죠, 그게.
응. 현민이가 룸메이트였었나?
이틀 했었습니다.
나하고?
예, 제가 못 버티고 나갔죠. <laughs> 감독님도 아시잖아요. 감독님 그 예민하신 거 잘 때.
기억력이 좋구나, 현민이가.
그때 생각하면 아찔해요. 어떻게 그렇게 행동을 할 수 있었을까? 지금 감독님인데.
그때는 감독이 아니었으니까, 형이었.
그러니까 지금, 지금으로 생각하면은 참 그때 내가
지금, 지금 여기 너하고 열 몇 살 차이 나는 태환이도 지금 너하고 농담 따먹게 하고 그런데 뭐 지금은 더 그렇지 뭐.
그렇죠.
그때는 조금 선후배 관계가, 상하 관계가 조금 있었지, 더.
감독님 변하신 게 없어요.
늙었지.
사우나에서 보면 약간 살이 조금 찌시긴 했는데 선수 시절이랑 크게 달라진 게 별로 없으세요, 감독님. 젊으세요, 아직도.
너희들하고 생활을 하니까 젊어 보이는 거지. 대학 동창들 만나면은 다 늙어가지고 머리 빠지고 막 했는데 유독 선수들하고 같이 생활하는 감독이나 코치들은 확실히 덜 노화 현상이 오는 거야.
감독님 여유가 엄청 많이 생기셨다고. 처음에는 좀 마음이 조급한 느낌이 선수들이 봤을 때도 그런 부분이 있었는데 지금 엄청 여유가 엄청 많으세요, 지금. 이게 짬, 짬이 찼다고 해야 되나? <laughs> 훈련 강도가 엄청 힘들었죠, 그때는. 쉴 틈 없이 새벽, 오전, 오후, 야간으로. 할 말 있으신가요, 그 부분에 대해서?
아니, 훈련, 훈련은 훈련이지 뭐.
아, 근데 진짜 힘, 진짜 힘들었어요.
힘들었다고? 힘들었다고?
안 해보셨잖아요, 그렇게 선수 시절 때 한 번도.
아,
아니, 새벽, 오전, 오후, 야간 안 하셨잖아요, 감독님.
매일 했지. 우리는 매일 한 거야, 매일.
<laughs>
우리는 이 주에 한 번씩, 이 주 하고 이 주 쉬고 이렇게 했었지.
무슨 이주하고 이 주 쉬고 시즌 때도 새벽 운동을 했는데 저희는 새벽, 오전, 오후 하고 그 중간중간에 슈팅 메이드 오백 개 그것도 기억나시나요?
개인 연습이지. 그래서 여기까지 하는 거야, 현민아.
그러니까요, 저 감사하게 생각하고 제가 말했잖아요, 며칠 전에 사우나에서 그때 운동이 제일 많이 늘었다고 감사하다고. 제가 뭐 싫다고 말하는 게 아니에요 지금.
음, 경험이 조금 생기니까 첫째 때는 젊었고 경험도 많지 않았고 코치 경험도 짧게 그렇게 하고 가서 도전을 한번 해봤는데 경험이 좀 생기다 보니까 여유도 좀 생기고 선수의 어떤 교체할 때나 그런 거에 대해서 조금 더 여유도 있고. 왜 그 얘기 아니 기억 못하지 너 그거는?
저 기억하죠? 탑에서 오른손으로 레이업 탑에서 먹은 거.
어, 어, 오른쪽 막으라고 했는데 오른쪽 주고. <laughs> 어? 오른쪽으로 가 있으라고 했는데 왼쪽으로 가가지고.
제가 그날 이후로 선수들 성향을 다 파악하기 시작했어요. 왼쪽을 더 좋아하는지 오른쪽 좋아하는지, 왼쪽으로 가면 뭘 하는지, 경기 전에 그런 걸 좀 제가 매치할 선수들을 보고 그런 걸 좀 연구를 하기 시작했거든요. 그날 이후로.
그때는 그날 이후로
예, 그날 이후로 제가 충격을 먹어가지고 그때 진짜 충격 받았어요.
나는 일부러 내 말 안 들으려고 그러는 줄 알았지.
아, 아니 아니 아니. 그거 말고도 한, 하나 더 있잖아요. 파틸로한테 삼 점.
아,
<laughs> 그거는 솔직히
아이 근데 그런 건 많아. 제도도 있고, 제도도 이쪽 코너에서 삼 점 이기고 있는데 지우한테 슛 맞지 말라고 하는데 넉넉히 있다. 그게 선수들이 아직 다 어려서 그래도 그때 당시는 푸시도 하고 그랬지만은
그때 마지막에 한 십 초인가 남겨놓고 파울아웃을 누가 나왔어요.
어,
근데 감독님이 싹 벤치를 봤을 때 선수들이 다 어떻게 하는지 기억하세요?
음,
다 이렇게 다 피했거든요, 고개를.
어,
근데 거기도 갑자기 제 이름을 부르시더니 현민이 나와. 그래가지고 제가 얼마나 부담스럽게 나간지 아세요? 근데 거기에 삼 점까지 맞고 져가지고 진짜 안 맞죠, 지금은 이제.
어, 이제는 안 맞겠지 이제는.
현민이 나오면 아니 감독님 저 못 나가겠는데. <laughs>
신장이 좋고 일단 발이 빠르기 때문에 쓰리포인트는 안 맞을 거라고 생각했는데
아무도 예측 불가능한 삼 점 슛이었어요. 삼 점 fadeaway.
지나간 게 뭐 어떡하겠어.
제 기억으로는 엄청 화를 많이 내셨던 걸로 기억하는데 그날.
어, 그러니까 난 화를 내도 뭐 어떡하겠어. 게임 끝나고 끝나는 거지 뭐.
참. 모비스 와서는 그런 경기가 하나도 없는 것 같아요. 마지막에 맞고 지고 이런 게 아직까지는 있었어요?
왜 없어. 새로
아, 하하.
이십 점 이기고 있었다가도 삼 점 맞지 말라고 하고, 삼성 경기도 오 차전 십 점 이기는데 삼 점 맞지 말라는데 왜 꼭 그렇게 이겨야 되냐?
이겼잖아요.
그냥 마음 편하게 이기면 되지 않냐?
예전에 졌잖아요, 저희.
아!
스트레스 받으라고 일부러 게임 장난치는 거지. 현민 네가 뒤에서 해야 되고.
아니요, 아니요.
그러면은
감독님이 너무 선수들을 쪼으시는 거 아닐까요?
그래?
네.
어떤 부분에서?
좀 선수들 잘할 때는 잘한다 잘한다 해주셔야 되는데 좀 그런 부분 아직까지 조금 남아 있으신 것 같아요.
잘한다고 얘기하지.
약간 불안, 불안감?
못하는 거는 못하는 거는 못한다고 해줘야 돼.
점, 저희가 점수 차이가 나도 좀 금방 잡힐 것 같다는 그런 불안감이 아직도 있으신 것 같더라고요.
어. 아니, 그런 불안감이 아니고 지금 이제 어린 선수들이 많이 있다 보니까 몸에 그런 습관이 될까 봐 나는 싫어.
네.
선수는 코트장 안에서는 선수다워야 된다고 늘 얘기하잖아. 그렇죠? 즐기고 그러는 것보다는 나는 그래도 선수는 선수다워야 된다고 생각해. 게임 끝날 때까지.
선수, 선수들은 근데 좀 감독님한테 그런 걸 원하긴 해요. 잘했을 때 칭찬도 해주시는 걸 좀 바라기도 하고, 잘하고 있는데도 감독님이 계속 이렇게 더 선수들을 쪼으시니까 그런 부분은, 네, 푸시하니까 선수들이 감독님 좀 칭찬 좀 해주셨으면 좋겠다 이런 말도 하더라고요, 선수들이.
음, 푸시한다고? 음, 그걸 왜 지금 얘기하니?
왜 기획을 이제 하셨어요? 이런 얘기를? 제가 시즌 끝나고 전화 한 번씩 드리고 했었는데, 아니면 경기장에 만났을 때도 좀 경기 못 뛰고 할 때 감독한테 얘기 한 번씩 하긴 했거든요. 이런, 이런 상황이 힘들다. 그 뒤에 이제 에프에이 때 좀 제가 문제가 있어서 상황이 좀 그래서 힘들었는데 감독님이 전화하셔가지고 좀 힘든 거 아니까 와서 잘 다시 몸 만들고 해보자 이렇게 말씀해 주셔서 너무 감사했어요, 그때.
감독님이 감독 됐을까요?
전혀 몰랐죠, 저는.
감독
총 감독님이 미국 돌아가기 전에 대충 언지를 좀 주셨고.
저한테도 언제를 좀 주시지.
안 오려고?
아니요. 인터뷰 좀 잘하고. 유 감독님한테 그러면 가서 잘 배우겠습니다 이랬는데 갑자기 감독님이 좀 바뀌셔가지고.
아이, 그게 뭐가 중요해. 유명해진 유 감독님한테 이제 전화를 드려서 현민이 어떻게 생각하시냐 의견을 한번 물었더니 그 정도면은 몸싸움 해주고 잠깐 잠깐 화이팅 넘치게 해주는 선수고 필요하지 않겠냐 했는데 와서 고참 역할이나 팀 분위기 메이커 역할을 너무 잘해줘서 그
선수들이 너무 잘 따라줘요. 근데
현민이가 잘하기 때문에 있다는 거지.
사람이 잘 해주시니까 잘.
그렇지. 야, 싫은 사람은 어떻게 따라다니냐. 비씨엔 때도 네가 데리고 나가서 웨이트 시키고 애들하고 하는 모습들이 왜 애들이 너를 따라가겠냐.
애들이 웨이트만 조금 더 몸만 좋아지면 더 잘할 것 같아가지고 저도 그게 보이더라고.
음.
저는
기다려야 돼. 시간이, 우리 애들은 시간이 필요한 거지.
명진이랑 우석이랑 힘이 좀만 더 붙으면 더 잘할 것 같은 느낌이 들었어요. 민석이도 그렇고 셋이.
근데 현민아, 내가 질문이 있어.
네.
어떻게 케이티 때 있을 때보다 이렇게 사람이 확 변할 수가 있지? 케이티 때는 하라고 하라고 해도 안 하더니만 지금
하라고 하라고 할 그게 없었어요. <laughs> 너무 시간이 없었어요, 그때는 진짜로. 틈이, 틈이 없었어요, 틈이.
핑계 대지 마. 케이티에 있을 때 케이티 체육관은 아홉 시 반 되면 불 꺼야 되냐고 물어봤었어, 매니저한테. 아홉 시 반 되면 방에 들어가서 뭐하니?
일지 쓰죠. <laughs> <laughs> 패턴 그리고 일지 써야 돼요. 한 시간 걸려요, 거의. 그때보다 제가 좀 여유가 생겼다고 해야 되나, 몸에? 그냥?
음.
그 웨이트를 좀 더 저는 중요하게 생각하게 된 계기가 아킬레스건 끊어지고 그 웨이트를 많이 했거든요, 그때.
음.
그리고 나서 시즌 치렀는데 너무 좋더라고요, 그게.
사람이 한 번에 꼬꾸라짐이 있어야 성장이 되는 것 같아요.
있어야 돼요, 진짜. 네.
음. 솔직하게 만, 감독으로서 만족이라는 단어는 어울리는 단어가 아니에요. 이게 항상 더 위에를 잡고 선수들도 그, 그렇겠지만은, 근데 젊은 선수들이 기대 이상으로 잘해주는 거는 그거는 맞아요. 근데 이제 그게 단 어린 선수들 가지고만 됐냐, 그것도 아니에요. 이게 고참 선수들이 자기 희생하면서 또 잘 끌어주는 부분이 그게 팀이고, 그게 부분에 대해서 백 퍼센트 이상도 점수를 주는데, 목표가 여기까지라고 생각을 하면은 아니고 그 이상으로 자꾸 가자고 얘기하는 게 감독이기 때문에 선수들한테 푸시도 하고 뭐 그렇게 하는 부분이 있는 거지. 코치로 있을 때는 선수들하고의 어떤 그런 관계가 감독보다는 조금 더 친밀하고 그렇게 할 수 있었는데, 이제 저는 그러고 싶진 않은데도 선수들이 어떤 직위에 대한 그런 거에 조금 말 못할 부분도 있는 거고, 그래서 이제 코치들이 더 가교 역할을 더 해줘야 되는 그런 부분인데, 그런 부분인 것 같아요. 선수들이 조금 더 어려워한다고 하나? 근데 또 그렇지도 않은 것 같은데, 얘기하는 거 보면 운동이, 운동이 많아서 그런가?
감독님 좀 잘하고 충분히 잘해요.
네가 잘한다고.
아, 제가, 제가 평가해 보겠습니다.
<laughs> 네가 그걸 평가해.
제가 감독님 충분히 잘하고 계십니다.
어. 유 감독님하고 지금 선수들하고는 차이가 많이 나지만은 전 또 그만큼 차이가 많이 안 나기 때문에 어린 선수들하고 지금 현민이나 이런 선수들한테 운동 시간만큼은 철저하게 가져갔지만은 그 외적으로는 조금 더 편하게 갖고 가고 싶고, 어린 선수들하고의 그런 분위기가 지금은 좀 그렇게 가져가려고 변화를 조금 가져가고 있어요. 팀이죠, 팀. 어쨌든 외국인 선수나 새로운 선수나 그런 거에 대해서 늘 선수들한테 공감을 그렇게 시켜줘요. 팀이 먼저냐 개인이 먼저냐 해가지고 팀에 마이너스 되는 부분이 분명히 있으면 그거에 대한 조치를 취할 거고, 그게 운동 시간이든 운동 외적으로 어떤 그런 부분에 대해서 저는 농구라는 거는 스포츠는 팀이 절대적으로 먼저지 개인적인 그런 거를 하지 않기 때문에, 근데 그런 부분들을 고참들이 잘 잡고 가고 있는 것 같아요.
저희 팀 모난 선수들이 없어요, 그렇게.
착해요.
튀는 행동도 하지도 않고.
예. 현민이가 용납을 못하지.
그쵸. 네.
현민이 젊었을 때 많이 했는데.
네. 제가 해보니까 안 되겠더라고요, 그렇게 하면은.
제가 인정한 기본을 되게 중요시하는 팀이 될 거고, 거기에 이제 트랜지션 농구를 조금 더 내년에는, 올해도 많이 강조를 하고 있지만은 내년에는 조금 더 어, 그런 강조를 할 거고.
조금 더요?
야, 우리 일 등 하자고 그랬잖아, 트랜지션.
거의 일 등급 아닌가요, 지금 저희?
아, 선수층이 그래도 어린 선수들이 있는 만큼 더 많이 뛰는 농구로 자꾸 자리매김을 하려고 하고. 이제 케이티에 대한 앙금은 없어졌나요?
아, 저 없, 원래 없었습니다. 원래. 원래 없었고요. 그냥 죄송한 마음뿐이죠, 제가.
지나고 나면 아무것도 아니지. 아, 지나고 나면 아무것도 아니야.
아무것도 아니죠.
과거는 지나간 건 지나간 거지.
오히려 제가 죄송하죠. 에프에이 때 아킬레스건 또 끊어져서 팀 성적도 안 좋고 감독님도 그렇게 힘든 시간을 보내시고 하니까 저도.
아니야, 나는 공부도 많이 됐어. 아니, 케이티에 지금 앙금 없냐고.
아, 그 케이티요?
응.
한 거 없어요. 그냥 저는 팀 대 팀으로서 그냥 하는 거고요. 아니, 제가 커피 사는 것도, 예.
얘기 잘해. 어. 다른 경기는 왜 안 사고 왜 케이티 경기만?
한 라운드 한 번 사는 건데 유독 딱 그때 딱 걸리네요, 한 번씩.
아, 일부러 그렇게 만드는 건 아니고
아, 일부러 그런 거 저 그렇게 속 좁고 그런 사람 아니에요.
다른 사람들이 속이 좁은 거구나. 현민이가 그, 현민이나 그렇게 생각 안 하고 있는데.
예. 왜 그렇게 생각하는지 모르겠네, 남들이 다. 감독님도 약간 그런 게 없잖아 있으시지 않나요?
아, 나는 뭐 그런 거 없지. 내가 못한 걸 어떡하니?
케이티에 대한 안...
내가 못한 걸 어떡하니? 내가 부족했던 걸 어떡하니? 누굴 원망하니?
저만 나쁜 놈 만드시는 거예요, 지금? <laughs> 좋은 것 같아요. 가끔 한 번씩 같이 걸을까요?
아, 언제든지.
네.
하루에 두 번도 괜찮고.
두 번 제가 힘들 것 같아요. <laughs>
<laughs> 너 힘들면 다른 애들 보내.
네, 선수들 제가 한 명씩 추려가지고, 네, 감독님이랑 대화하고 싶은 사람 손 들라고 해서
어, 어. 어. 자진해서 보내. 우리 억지로 시키지 마.
내년까지 없을 수도 있는데 그냥 물어보겠다고요.
어. <laughs>
그러니까 <laughs> 감독님한테 얘기하고 싶은 선수들이 많을 거예요. 뭐 대화하고 싶은 선수들이.
누가 있을까?
구구주들부터 해가지고 이제 진수도 뭐 말 많이 하고 있고, 뭐 진수가 최근에 전화도 한 번 하지 않았어요?
운동 쉬자고. <laughs> 누가, 누가 시킨 거야?
<laughs> 숨 <clears throat> 숨도 안 쉬고 그 주위에 선수들이 다 모여 있었어요.
현미 네가 시킨 거냐?
귀를 열고 다 이렇게. <laughs> 다 같은 한마음이었죠.
누가 시킨 거야?
누가 시키고 그런 게 어디 있습니까?
그럴 때만 뭉치고 완전 똘똘 뭉치지.
저희 원래 똘똘 뭉쳐. 저 원팀이에요 지금 모비스.
좋은 것 같아요. 이게 서로 못한 얘기들도 할 수 있는 그런 소통의 저것도 있는 것 같고, 그래서 현민이 말대로 한 명 한 명씩 기회가 되면은 음, 어, 한 번씩 해준 것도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시즌 일, 이, 삼 이렇게 도착했습니다. 이제 저는 이제 들어가고 있습니다. 운동하러 가고 있습니다. 감독님 이제 숙소로 들어가시죠. <laughs>
모비스 많이 응원해 주세요.
네, 좀 많이 응원해 주세요. 감독님도요. <laughs>